네, 따지 않은 거를 확대를 해볼게요. 썩은 병이 얼마나 심각한가. 네, 이게 여러분 썩은 병입니다. 즉 곰팽이. 처음에는 탄저균처럼 보이지만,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추박사네 양달농장 대표 서주석입니다. 오늘은 대추 수확기가 거의 다 되어가고 있는데 열매 썩은 병에 대해서 다시 한번 재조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대추 농사는 열심히 잘 지어놨는데 참 안타깝게도 열매 썩은 병 때문에 농사를 폐농을 해야 됐다고 했다가 해야 되나 망쳤다고 해야 되나 이런 안타까운 사연이 있는 밭에 제가 방문을 했습니다. 이 농장주도 제가 잘 아는 지인입니다. 근데도 너무 안타까워요. 그래서 저 혼자만 농사 잘 짓는 것 같아서 또 미안하기도 하고, 그래서 전국에 계신 대추농가 여러분들이 똑같은 마음일 겁니다. 이왕 농사 짓는 거 수확기에 아주 틈실한 깔끔한 대추를 수확해서 생대추를 판매하는 목적으로 농사를 졌는데, 이렇게 안타깝게도 열매 썩은 병이 침투를 해서 농사를 망치는 아주 이러한 일이 내년부터는 발생하지 말라는 뜻에서 제가 재조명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육안으로도 확대를 안 해도 다 썩은 병이 보이죠. 네, 심각할 정도로 썩은 병이 걸린 거는, 자, 제가 한번 따보겠습니다. 네, 반 썩었습니다. 보이시죠? 네, 따지 않은 거를 확대를 해볼게요. 썩은 병이 얼마나 심각한가. 네, 이게 여러분 썩은 병입니다. 즉 곰팽이. 처음에는 탄저균처럼 보이지만 이 썩은 병이 걸리면 탄저균보다 더 무서워요. 한번 확산이 되면 모든 열매 뭐 99%? 뭐 100%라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이렇게 확산이 됩니다. 이게 따려고 이렇게 따서 보면 괜찮은 것 같아서 따서 보면 이렇게 점이 박혔어요. 뒤쪽으로. 이게 생과로도 안 나가 팔 수가 없고, 또 건대추를 해도 또 시큼한 부위가 남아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즙내는 용으로 밖에 사용을 못하는 안타까움. 이래서 제가 우리 대추농가 여러분들이 이런 피해는 보지 말아야 되겠다 하는 마음에서 이렇게 촬영을 다시 하게 되는 겁니다. 조금 있다가 또 제 농장 가서 또 깨끗한 대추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제 저희 밭으로 왔습니다. 지금 대추가 아직 저희 밭은 해발이 높아서 그런지 아직 착색이 덜 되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보시면 새파랗지만은 점이 없어, 그죠? 점이 안 보이죠? 이게 착색된 대추도 보시면 점이 안 보입니다. 예, 이거 희끗희끗 보이는 것은 비가림 하우스 썬팅한 겁니다. 그 녹말가루예요. 자, 이렇게. 자, 대추 과도 좋으면서도 이렇게 열과도 없고 깔끔하게 깨끗합니다. 뭐 많이 달린 대추만 제가 보여주는 것 같은데, 자, 한번 보십시오. 예, 열과도 거의 없잖아요. 점도 없고. 네. 제가 한 달 전인가 썩은병 예방에 대해서 한번 촬영을 해서 유튜브를 한 적이 있습니다. 썩은병, 대추 열매 썩은병, 뭐 많은 사람들이 세균성 썩은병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저 개인적으로는 제가 이 썩은병에 대해서 한 4, 5년간 나름대로 연구를 했습니다. 그래서 2년 전에 제 개인적 결론은 대추 썩은병은 곰팡이다. 이렇게 아주 단정을 짓습니다. 곰팡이. 그러면 곰팡이 잘 듣는 약을 써야 되겠죠. 자, 곰팡이 잘 듣는 약 뭐가 있을까요? 침투성 약과 보호성 약이 있습니다. 살균제. 보호성 약은 약하는 시기는 얘들이 썩은병 얘들이 8월 달에 이미 감염이 돼서 잠복을 합니다. 그러면서 9월 말부터 당도가 올라갈 때 더 심하게 확산이 돼서 발병이 됩니다. 그래서 8월 달에는 보호살균제와 침투성 살균제를 혼용해서 쓰셔야 된다. 이건 말씀을 드립니다. 즉 두 번 정도는 쓰셔야 되는데 8월 20일서 30일 사이에는 제가 쓴 약을 말씀을 드리면 톱시넴, 벨리스 플러스 요거를 씁니다. 톱시넴은 보호살균제고 벨리스 플러스는 침투성 살균제입니다. 특히 벨리스 플러스에는 탄저병과 잿빛곰팡이병 같이 예방치료가 되는 살균제입니다. 그래서 보호살균제와 침투성 살균제를 같이 쓰라는 거죠. 그리고 누차 말씀드렸지만은 곰팽이의 특효, 가장 효과가 좋은 것이 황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황서방, 이렇게 황서방에는 황이 약 45% 이상 함유되어 있습니다. 요거를 8월 말 한번, 그리고 9월 10일 전후 마지막 한 번 더 보호살균제와 벨리스 플러스 침투성 살균제, 침투성 살균제도 탄저와 곰팡이가 다 되는 벨리스 플러스. 제가 자꾸 벨리스 플러스 농약 뭐 받은 것도 없는데 자꾸 이런 얘기를 하는데 하도 농가가 안타까워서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약 이름까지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로 황서방, 요걸 믹서를 해서 쓰시면 여러분 우리 밭을 보시다시피 점배기 하나도 없습니다. 이렇게 새파란 대추를 보여드려도 점배기가 없어요. 이래서 우리 농가가 시름에 젖어가지고 있는 농가를 또 봤습니다. 그래서 알려드리고 왔는데, 우리 전국에 계신 대추농가 여러분, 뭐 제 말이 정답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저는 세균성보다 곰팽이에 가깝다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을 드린 거고, 곰팽이 잡는 침투성 치료제와 황을 혼용해서 쓰면 예방 및 치료가 된다. 이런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뭐 벨리스 플러스는 전국 어느 농약방에 가도 농약사에 다 있습니다. 황서방은 우리 보은 같은 경우는 산림조합과 남보은 농협에 이미 입점되어 있고요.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주소로, 아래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택배로 보내드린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택배로 받으셔서 쓰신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금년도에도. 그래서 내년도에는 이렇게 대추 썩은병이 걸리는 불상사가 생기지 않도록 같이 대추 농가가 똑같이 협력해서 노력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이렇게 유튜브를 찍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구독도 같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건강하십시오.